오늘은 22일째 되는 날이고 다이어트 시작한 지 123일째인데 진짜 하루도 안 쉬고 다이어트 일기는 매일매일 쓰고 있어요. 다이어트 일기는 앞으로도 계속 쓸 거고
저는 다이어트 일기를 계속 쓰고 있는데 이 다이어트 일기를 보면서
열심히 관리하자 라는 그런 생각으로 일기장에 다 세세하게 기록을 했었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어트 일기 쓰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다이어트 일기 쓰는 법에 대해 찍어본 적이 있는데 그때와 지금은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서 이렇게 따로 영상으로 담아보게 되었어요. 저는 다이어트 일기를 두 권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다이어트를 시작했던 4월 27일부터 9월 5일까지 기록을 했고요. 두 번째는 9월 6일부터 현재까지 기록하고 있는 다이어트 일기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251일째 되는 날이고요. 다이어트 디데이와 오늘 날짜를 적어줍니다. 왼쪽에는 식사 시간을 적어줍니다. 저는 오전 10시쯤 첫 끼니를 먹기 때문에 시간을 적고 먹은 내용에 대해서 적어줍니다. 보통 간식은 2시 정도에 먹고 저녁은 그리고 운동한 내용에 대해 적어줍니다. 유튜브에서 시청 기록을 확인하는데 운동 영상들이 제목이 다 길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적기가 정말 귀찮아요.